뭐 보통 이제 형사사건 같은 경우 보면은 검찰이나 뭐 법원에 기록을 복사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. 복사로 왔으면 그냥 좀 좋게 해주면 되는데 존나 띡띡거리고 존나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변호사 사무실 직원들 막 꼽주고 막 이런 새끼들 존나 많아요. 그런 새끼들. 송무 직원분들 입장에서는 뭐 웬만하면 거의 다 당해봤을걸요. 엄청 고압적이고 엄청 싸가지 없고 존나 틱틱대고. 근데 보통 법원 직원들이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좀 문제지. 뭐 이왕이면은 좀 더 친절하게 하면 좋죠. 똑같은 말이라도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어투의 차이인 거잖아. 이 얘기를 좀 애둘러 가지고, 아, 저희가 재판기관이라서 이런 민원인들한테 뭐 소송 절차나 관련해서 상담해드리고 하는 게 어렵습니다. 그거는 뭐 안 됩니다. 그냥 주변 변호사나 뭐 법무사분들한테 찾아가셔가지고 절차 진행 관련해서 확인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얘기해주면 좋은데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네 알아서 해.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저 사람이 화가 난 거지. 그러니까 결국에는 같은 말을 어떻게 하느냐의 차이였다. 근데 저렇게 했다고 해서 저 법원 공무원 저 새끼 한번 잡아 죽여야 된다. 이건 씨, 말도 안 되는 마녀사냥이고, 입장 바꿔가지고 그 법원 공무원 입장에서 똑같은 그런 전화가 계속 오고 내가 이거 함부로 얘기해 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이제 약간 좀 기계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겠죠.